20일 전보다 올랐으면 매수, 20일 전보다 떨어졌으면 매도. 그랬더니 어때요? 자, 보시면 TLT 같은 경우는 거의 절반 이상이 단순 보유보다 수익률이 높았어요. 안녕하세요, 게만아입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할 때 종목 분석 공부를 하시나요? 저는 하지 않습니다. 어렵잖아요, 왜? 자, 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투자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가치 투자가 있고 추세 추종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초보라서 가치 투자가 뭔지 추세 추종이 뭔지 모르겠다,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림을 하나 가져왔어요. 파란색이 어떤 종목의 가격 흐름이고요. 빨간색은 이 종목의 가치를 나타내는 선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 빨간 선이요. 그러면 가치 투자는 뭐냐? 이 가치보다 아래에 있을 때, 이 빨간 선 아래에 있을 때는 좀 싼 거잖아요. 즉, 쌀 때 사자. 이게 가치 투자의 어떻게 보면 핵심이에요. 즉, 안전 마진을 확보한 상태에서 매수를 하는 것을 지향하는 투자. 여기서 매수하면 이만큼 괴리가 벌어져 있으니까 이거 안전마진이네? 라고 판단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안전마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 이게 가치 투자인데, 즉 저렴할 때 사는 게 핵심이죠. 투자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워렌 버핏이 가치 투자를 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가치 투자의 단점은 이거죠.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종목의 가치를 내가 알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주식이라면 이 종목의 어떤 재무지표, 영업이익률, ROE, PER, PBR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재무지표들을 살펴봐야 되고, 해당 종목에 대한 공부는 물론이고 그 종목이 속해 있는 산업, 섹터 이런 공부도 필요하겠죠. 전망이 어떤지. 그래야지 이 종목의 가치를 판단할 수 있고 지금 가격이 싼지 안 싼지를 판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종목 분석이 필요한 거죠. 가치 투자를 잘 하려면요. 그런데 저는 이 가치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잘 하지 않아요. 아예 안 하는 건 아닌데 하지 않아요. 왜? 내가 혹은 여러분이 과연 네가 해당 종목의 가치를 잘 파악할 수 있을까? 이거죠. 투자 전문가들도 틀리는 마당에 과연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이 종목의 가치를 정확히 알 수 있을까? 정확히는 못 맞히겠죠? 얼추 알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일단 저는 개별 종목을 분석해서 산업별 동향을 공부하고 또 환율이나 전날 미국장이 어땠는지 이런 거시경제를 살펴보는 그런 부지런함이 저는 없기 때문에 메타인지를 발동시킨 거죠. 나는 가치를 알 수 없을 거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종목 분석 이런 거에 약간 회의적이에요.
그거 하면은 정말 수익이 잘 나? 물론 잘 내시는 분도 있겠죠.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은 종목 분석을 해가지고 미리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투자 근거가 돼가지고 장기로 끌고 가서 결국에 큰 수익을 내는 그런 가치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도 있죠. 네. 하지만 저는 이 방식이 나에게 어울리지 않는다. 투자의 정답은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종목 공부, 종목 분석하는 거는 시간 낭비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뭐 제가 전문가 아니고 뭐 틀릴 수 있죠, 당연히. 그럼 어떻게 하는데 너? 자, 대안은 바로 추세추종 투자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추세추종 투자가 가장 쉬운 투자가 아닌가, 그래서 오히려 초보자들이 해야 되는 투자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아까 그림에서 빨간색 가치선을 없앴어요. 나 가치 모른다 이거죠. 그러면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지? 추세 추종은 간단해요. 가격이 오르면 사고요. 가격이 하락하면 팝니다. 이거를 반복하는 거예요. 이게 추세 추종의 핵심이자 기본 뼈대다. 오르는 자산은 계속 오를 거다. 떨어지는 자산은 계속 떨어질 거다. 자, 우리 동양인들은 순환적, 원형적 세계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달이 차면 기운다. 이런 말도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이 많이 오르면 무서워서 못 들어갑니다. 왜? 이만큼 올랐는데 떨어지겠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리고 떨어지면 왠지 사고 싶어. 야, 이만큼 떨어졌는데 오르겠지. 왜? 우리 동양인은 순환적 세계관이 강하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돌잖아요. 빙빙. 이렇게 돌겠다. 그래서 많이 하락하면은 곧 오를 줄 알고 샀는데 어떻게 돼요? 샀는데 또 떨어지죠. 또 떨어지고. 그러다가 물리는 거죠. 네. 그래서 나중에 추세에 대해서 제가 더 깊숙이 이야기할지는 모르겠지만 주식 투자는 군중 심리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즉 추세가 제법 길게 나타난다. 그래서 이 추세를 따라가는 게 더 어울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르면, 전고점을 돌파했으면 오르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럼 사야죠. 떨어지면 하락하는 이유가 있는 거죠. 가격이 떨어졌어? 어떻게 해야 돼요? 팔아야죠. 팔아야 되는데 사람들 반대로 하고 있어. 오르는 거 팔아가지고 떨어지는 걸 산단 말이에요. 물렸으니까 이거 회복하려고. 이러니까 투자가 어려워지고 투자가 실패하는 거죠. 오르는 게 더 오를 텐데 왜 오르는 걸 팔고 떨어지는 걸 사가지고 계좌를 파랗게 파랗게 파란 나라를 왜 만드냐는 거죠. 스머프도 아니고. 그쵸? 그래서 저는 이런 추세추종 투자가 더 맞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야, 이렇게 사고 팔다가 세금 나가고 수수료 나가고 손해만 나겠다. 그쵸? 그래서 필요한 게 뭐예요? 과거 데이터로 backtesting을 해보는 거죠. 과거 데이터로 추세를 정의해놓고 하락 추세가 확인되면 팔고 상승 추세가 확인되면 샀을 때 이거를 반복했는데 수수료를 감안해서 사고 파는 매매를 함으로써 지불하는 비용을 감안해도 더 좋은 성과가 나온다면, 손절을 계속했는데도 결국엔 추세가 나와서 크게 먹어서 더 좋은 성과가 나온다면, 더 높은 수익률과 안정적인 변동성 이게 나온다면 추세 추종 투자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위험할 것 같은 코인에서도 이 영상 보세요. 추세 추종 매매를 하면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주식보다 더 안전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주식도 마찬가지로 제가 주로 사용하는 게 동적 자산 배분 전략을 기반으로 한 추세 추종 전략인데, 동적 자산 배분 전략이 뭐예요? 결국 추세 추종이에요. 오르는 자산을 더 많이 보유하고 떨어지는 건 팔자. 그래서 이렇게 rebalancing, 사고 파는 걸 주기적으로 하는 게 동적 자산 배분이거든요. 공부해 보신 분 아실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실 거니까 시간 있으신 분들은, 시간이 없으셔도 시간을 좀 내셔서 한번 보세요. 자, 그래서 이 추세 추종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직접 보여드릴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 한 가지 동의를 구하고자 합니다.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수익률일까요? 손실률일까요? 그게 그거 아닌가요? 그쵸? 그게 그거죠. 수익률, 손실률은 같은 수익이잖아. 그럼 질문을 다르게 해볼게요. 투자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수익률일까요? 아니면 변동성, 최대 낙폭, MDD, 즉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할 수 있느냐, 이 변동성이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높은 수익률보다 중요한 거는 수익률이 좀 낮더라도 낮은 MDD가 더 중요하다. 자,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특히 미국 빅테크, 엔비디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많죠? 이런 미국 시장의 성장을 믿으시는 분들은 S&P 500 ETF 많이 투자하죠. 네, 연금계좌, 절세계좌에서 투자를 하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다뤄본 적 있죠. S&P 500 ETF 괜찮다. 근데 더 나아간다면, 더 믿음이 있다면 S&P 500보다는 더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나스닥 ETF가 더 좋을 수도 있죠. 그런데 미국 시장이 우상향이 확실하다면, 정말 내가 굳건한 믿음이 있다면 S&P 500, 나스닥 ETF보다 더 좋은 건 뭐예요? TQQQ. 뭔지 아세요? 나스닥 3배 레버리지 ETF예요. 즉 나스닥 지수가 1% 오르면 이 TQQQ는 3% 오른다고 이해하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차트를 보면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을 기록합니다. 근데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낙폭도 기록하죠. 그래서 뭐 변동성 끌림이다 이런 용어가 있어요. 레버리지 ETF에 투자하면, 장기 투자하면은 변동성 끌림 때문에 뭐 일반 지수보다 수익률이 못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결국 미국이 어찌됐든 우상향한다면 TQQQ는 아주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인생 역전도 가능한 투자입니다. 하지만 저는 권하지 않죠. 왜 안 해요? 수익률이 이렇게 좋은데, 미국 주식 우상향하는데 왜 안 해? 맞아요. 이 변동성 때문에 안 하는 거잖아요. 높은 변동성 때문에 안 하죠. MDD가 마이너스 80이에요. 즉 1억을 투자했으면은 바로 8천만 원이 증발할 수도 있었다 라는 거죠. 실제로 이 구간이 있었고요. 여기요. 그래서 우리는 변동성이 높은 TQQQ나 알트코인에 대출받아 투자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러신 용자들도 있죠. 하지만 흔치 않죠. 도박에 가깝죠, 사실. 즉 내가 대출을 받아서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은 변동성이 작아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는 부동산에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죠.
왜? 변동성이 작으니까. 그래서 투자의 핵심은 결국 수익률보다는 뭐다? MDD다. 부동산으로 큰 돈을 버신 분들은 많은데 주식이나 코인으로 큰 돈을 번 분은 상대적으로 적게 느껴지죠. 물론 코인 주식에서 큰 돈을 버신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 부동산에서 많이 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예요? MDD가 작으니까. 부동산은 변동폭이 작으니까요. 그래서 큰 돈을 투자할 수 있잖아요. 그럼 뭐예요? 수익률이 적어도 수익금이 크단 말이에요. 자, TQQQ나 코인에 여러분들이 투자한다면 대출받아 올인하시는 분보다는 정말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아주 큰 돈을 투자하기에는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꺼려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MDD가 높은, 변동성이 높은 자산에는 우리는 본능적으로 적은 돈을 넣게 됩니다. 큰 돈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그럼 뭐예요? 수익률이 아무리 높아도 아무리 높아도 수익금이 작아질 수밖에 없다. 맞죠? 그래서 투자의 핵심은 뭐다? 수익률보다는 MDD다. 수익률이 적어도 MDD가 낮으면 큰 돈을 투자할 수 있으니까 결국 수익금이 커진다. 자, 동의하시죠? 오케이. 그러면 간단한 추세추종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걸 테스트 해볼 거냐? 제가 아까 추세추종 얘기할 때 이렇게 설명드렸죠? 가격이 오르면 사고 가격이 하락하면 판다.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N일 전보다 가격이 올랐다면은 매수하고요. N일 전보다 하락했다면 매도하는 거예요. 즉 예를 들어 내가 테슬라에 투자를 한다면 20일마다 체크하는 거죠. 20일 전 가격보다 지금 올랐어? 그럼 사. 그리고 20일 뒤에 가격이 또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샀던 가격, 그죠? 20일 전의 가격이랑 현재 가격을 비교해서 올랐어? 그럼 홀딩. 또 20일이 흘렀어요. 그러면 또 그 20일 뒤에 20일 전 가격이랑 비교해서 올랐다. 그럼 또 홀딩. 그러다가 20일 뒤에 또 확인해 봤는데 20일 전보다 가격이 떨어졌어. 그럼 뭐예요? 매도. 현금 보유. 심플하죠? 정말 심플해요. 이거를 그대로 구현한 거예요. 이거를 한번 backtesting 해보겠습니다. 저는 파이썬으로 모든 자산을 투자하고 있죠. backtesting 코드도 만들고 이걸로 검증해서 자동 매매 봇을 만들어서, 왜? 전략이 있어도 지키를 못하거든. 손절, 매매 이걸 내가 해야 되는데 잘 안 한다고요. 특히 코인은 어떻게 해? 24시간 장이 돌아가는데. 그래서 저는 자동 매매 봇을 돌리고 있고, 아무튼 파이썬으로 backtesting 하는 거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지금 제가 backtesting 하는 코드는 패키지 상품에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게만아 블로그 오셔가지고 체크를 해보세요. 동영상 설명글 혹은 댓글 링크에 있을 거니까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게만아 블로그 공지사항을 보는 것은 여러분 인생에서, 투자 인생에서 큰 도움이 될 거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테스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backtesting을 해볼 건데요. 테슬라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test area를 US로 바꾸면 돼요. 즉 한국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죠. 한국의 모든 종목, 모든 ETF도 테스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종목 코드는 TSLA죠. 그리고 며칠 전 종가랑 비교를 해볼까? 아까 설명드렸죠? 한 달이 보통 20거래일이죠. 왜냐면 주말은 쉬니까. 그래서 20으로 해놓고, 그리고 기간은 최근 2000개 정도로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렇게 했을 때 보시면 이 주황색 점선 그래프가 테슬라를 단순 보유했을 때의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 그래프는 뭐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20일 전보다 올랐으면 매수, 20일 전보다 떨어졌으면 매도. 그랬더니 어때요? 뭐 수익률은 지금 현재 비슷해 보이는데, 그렇죠? 비슷해 보이죠? 그런데 이 고통의 구간, 이게 고통의 구간 MDD거든요. 이 MDD가 낮죠. 테슬라는 거의 MDD가 70% 이상을 깼네요. 즉 마이너스 70%면은 반의 반토막 수준이죠. 그런데 이렇게 추세추종 매매를 했더니, 이거 수수료 감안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MDD가 한 45 정도 되나요? 여기서 관리가 되더라. 그리고 최근에 MDD는 30% 정도, 그쵸? 30, 40. 물론 이것도 높은 편이긴 한데 뭐 반의 반토막보단 낫죠. 그래서 보면은 닫으면 밑에 결과가 나옵니다. 종합 결과. 단순 보유했으면은 연복리 수익률이 무려 40% 높다. 그런데 MDD가 마이너스 73%, 반의 반토막 수준. 이거 못 쓴다. 못 쓰는 거죠. 너무 높아. 그런데 20일마다 비교해서 매수 혹은 매도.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연복리 수익률 41% 더 높네, 수익률이. MDD는 마이너스 45%로 이것보단 낮더라. 하지만 여전히 높죠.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돼요? 네, 내 자산의 일부만 투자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과연 20일이 최선이야? 20일이 아니라 뭐 22일 하면 어떻게 되는데? 그 금방을 좀 봐야겠죠? 20일이 지금 괜찮았으니까. 뭐 22일도 괜찮네요. 그러면 23일 혹은 뭐 18일 이거를 하나씩 해도 되는데 힘들잖아. 그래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 파일을 활용하시면 3일부터 120일까지를 하나씩 다 비교해서 한꺼번에 분석해서 보여줄 거예요. 그럼 엄청 편하겠죠? 한번 해볼게요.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은 폴더에 엑셀 파일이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근데 엑셀로 된 거는 분석이 힘드니까 제가 이렇게 파이썬으로 보기 좋게 그래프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모든 비교일수, 제가 3일부터 120일까지를 본다고 했잖아요. 그 모든 경우에서 단순 보유보다 높은 경우가 있었어? 이만큼 있네요. 그쵸? 그리고 MDD, 최대 낙폭은 단순 보유보다 괜찮은 게 있었어? 네, 여기 많죠.
단순 보유보다 개선된 거를 확실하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추세 추종 매매를 하면요. 여기 20일 언저리에서, 그렇죠? 20일 언저리에서 단순 보유보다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MDD는 대부분의 경우에서 훨씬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분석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있으면 좀 편하겠죠. 그리고 제가 강조한 게 뭐예요? 수익률보다는 MDD였죠. 그래서 MDD가 이렇게 개선됐다는 거는 단순하게 N일 전이랑 비교해서 그냥 매매했을 뿐인데 MDD를 이렇게 줄여준 효과가 있더라. 즉 추세 추종은 MDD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네요. 물론 이거대로 투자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너무 단순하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날짜가 바뀌어도 이 분포가 아마 바뀔 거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이동평균선, 뭐 모르시는 분은 검색하면 나와요. 이동평균선. 이런 이동평균선을 활용해서 하는 것이 훨씬 더 고른 분포를 만들어내고 괜찮아지거든요, 전략이. 근데 이건 나중 이야기니까 어찌됐든 지금 간단한 추세 추종의 전략의 성과를 한번 가늠해보는 거죠. 추세 추종 하니까 이런 식으로 MDD를 줄여주네. 더군다나 수익률이 더 높아지는 경우도 있더라. 주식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채권. 이제 금리가 인하되기 시작하면 어떤 게 오를까요? 네, 채권이 오릅니다. 그래서 미국 장기 채권 TLT에 투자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지금 괜찮은 시기일 수 있어요. 물론 추천 아니에요. TLT를 한번 해볼게요. 바로 여기 TLT 분석 들어가 보죠. TLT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 어때요? 자, 보시면 TLT 같은 경우는 거의 절반 이상이 단순 보유보다 수익률이 높았어요. 여기 보이죠? 그래프로? 분포가. 그리고 MDD, 중요한 게 MDD죠. MDD는 대부분의 경우에서 단순 보유보다 훨씬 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수익률 분포도를 보면은 여기 높죠? 거의 절반 이상이 단순 보유보다 수익률이 높게 기록이 됐고, 그래서 이 언저리에서 선택하면 되겠죠. 만약에 이걸로 투자한다고 하면. 그리고 MDD, 결정적으로 제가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MDD잖아요. MDD 변동성. MDD가 대부분 단순 보유보다 개선이 됐죠. 테슬라 할 때 설명 안 드렸지만 창을 닫으면 이렇게 분석 결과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종합점수 1위가 이거구나. 이거는 MDD랑 수익률을 고려한 거예요. 이거는 수익률만 고려한 거, 이거는 MDD만 고려한 거. 둘 다 고려한 거. 그랬을 때 36일이 괜찮았다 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 TLT를 넣고 36일을 넣으면 차트를 볼 수 있겠죠. 단순 보유랑 비교할 수 있을 거예요. 직관적으로. TLT가 계속 하락만 했네요. 그쵸? 금리 인상 때문에 계속 하락만 한 거예요.
이제 오를 일만 남는 것 같긴 한데 뭐 미래는 모르는 거니까 어찌됐든 이렇게 추세추종 매매를 하면 하락장이 왔을 때, 이런 하락장이 왔을 때, 즉 하락 추세에 있는 자산, 하락 추세가 있는 어떤 주식, 어떤 종목, 어떤 코인에 추세 추종 매매를 하면 이렇게 방어할 수가 있다. MDD를 이렇게 깔끔하게 방어하잖아요. 이렇게 방어할 수 있고 수익률은 오히려 더 증가될 수 있다. 물론 이 추세 추종 매매의 단점이 있죠. 상승장, 즉 우상향하는 자산에서는 추세 추종이 단순 보유보단 당연히 수익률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물론 MDD는 더 낮겠지만. 하지만 주식이라는 게 상승만 하지 않잖아요. 언젠가 하락장이 올 텐데 그럴 때는 이렇게 추세 추종 매매하는 게, 즉 하락 추세를 정의해 놓고 하락장에서는 이렇게 피하는 것이 어떻다? 수익금 면에서 더 좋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까지 제가 왜 종목 공부를 하지 않는지, 종목 분석에 시간을 쏟지 않는지 이유를 알려드렸어요. 왜? 저는 차트만 보면 되거든요. 지금 자산이 오르는지 내리는지 판단을 할 수가 있고, 그럼 그거에 따라 매매를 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왕이면 단순 보유보다는 아무래도 매매가 많을 거잖아요. 그럼 귀찮아서 안 하거나 믿음이 사라져서 전략을 폐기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추세 추종 매매 특성상 들어가고 하락 추세가 확인되면 매도하잖아요. 근데 이게 손절일 경우가 많아요. 뭐라고요? 손절인 경우가 많다. 그러다가 추세가 크게 나오면 그때 크게 먹고 이 손실을 다 상쇄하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순 보유보다 더 높은 수익률과 더 안정적인 MDD를 기록하는 거죠. 내가 직접 하려 그러면 마음이 편하지 않겠죠. 내가 손절을 해야 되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못한다니까요, 스스로. 그래서 이왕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파이썬 자동매매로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냥 알아서 투자하게, 마음 편하게 나는 현생에 집중하면 되는 거죠. 이런 게만아 파이썬 자동매매 라이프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게만아 블로그 오셔가지고 체크를 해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